모든 자산이 토큰화되는 과정에 있다. 그리고 가상자산도 하나의 독립된 자산군으로 재구성되고 인정되어야 한다. 이 말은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이 지난 시월과 십일월의 인터뷰에서 밝힌 내용입니다. 오늘은 약 십삼 점 오조 달러, 한국 돈으로 약 이경 원의 자산을 운영하는 래리 핑크 회장이 왜 이런 말을 하고 있는지 관련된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금융 대변혁을 선도하고 있는 블랙록의 자산 운용 방향과 그 배경을 깊이 있게 이해하기 위해서 래리 핑크가 어떤 투자 스토리를 써오고 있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지난 시월 중순과 바로 얼마 전인 십일월 이십일일에 언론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하나는 모든 자산이 토큰화되는 새로운 금융 생태계로 진입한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비트코인 등과 같은 가상자산을 이제는 공식적인 독립된 자산군으로 새롭게 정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때는 그도 비트코인을 돈 세탁의 수단이라고 비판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젠 오히려 가상자산에 대한 인식을 바꾸고 새로운 금융혁명에 적응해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말하는 것은 블록체인 기술 개발이나 가상화폐와 관련하여 새로운 상품을 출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본시장의 작동 원리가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르게 다시 설계되고 운영된다는 것입니다. 즉, 종전의 금융시장의 구조적인 비효율성이 제거되고 부동산과 주식 등과 같은 전통적인 자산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으며 새로운 구조와 질서가 만들어지고 투자자의 포트폴리오 개념도 재정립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자산시장이 토큰화된다는 것은 주식이나 채권, 부동산, 심지어는 미술품 등 가치를 지닌 모든 유형 또는 무형 자산의 소유권을 블록체인 기반의 디지털 토큰으로 거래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자산시장의 결제 시스템에 대한 즉시성이 확보되면서 거래의 리스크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식을 사고 팔면 거래 체결 후에 실제 돈과 증권이 교환되는 결제까지는 통상 이 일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이러한 시차는 예탁결제원을 포함한 여러 중개기관이 중간에 개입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자산이 토큰화되면 스마트 계약을 통해 거래와 동시에 결제가 이루어지는 즉시 결제, 즉 atomic settlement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거래의 즉시성이 확보될 수 있습니다. 거래 시점에서 거래 완료까지의 시간차에 따르는 거래의 리스크가 줄고 거래와 결제를 위한 시스템의 전체 운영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으며 자금이 묶여있는 시간이 거의 없어지게 되므로 유동성이 비약적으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블랙록이 이더리움 네트워크 상에서 운영되는 펀드인 비들, 즉 비유아이디엘을 출시한 사례는 이러한 거래 시스템의 특성을 실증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들 펀드는 미국 국채와 현금성 자산을 토큰화하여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실시간으로 거래되고 배당금을 지급하며 블록체인을 활용한 거래의 투명성과 신속성을 전통 자산의 거래에도 적용 가능하다는 것을 실증적으로 보여줬습니다. 또한 래리 핑크는 자산이 토큰화되면 일각의 우려와 달리 토큰화된 시스템이 오히려 자금 세탁이나 불법 거래를 차단하는 데 더 효과적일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즉 모든 거래 기록이 위변조가 불가능한 분산 원장에 실시간으로 기록되기 때문에 자금의 흐름을 투명하게 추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에 관해서 그는 개인의 신분, 즉 아이덴티티가 토큰화되고 동시에 토큰화된 증권이 결합하면 부패한 거래를 제거하고 거래 시스템의 건전성을 높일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자산 투자의 접근성이 탈중앙화되면서 민주화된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적은 돈으로도 부의 사다리에 올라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존에는 수백억 단위의 대규모 자금이 필요한 대형 상업용 부동산이나 인프라 투자, 사모펀드 등의 개인 투자자가 접근하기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그러나 자산을 토큰화하면 이를 수천, 수만 개의 조각으로 나누어 소유하는 분할 소유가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더 많은 사람들이 글로벌 경제 성장의 과실을 공유하고 자산 증식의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래리 핑크가 말하는 두 번째 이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같은 가상자산이 다른 유형의 자산과 독립된 자산군으로 그 의미가 새롭게 정의되고 인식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과거 비트코인을 돈 세탁의 수단에 지나지 않는다고 혹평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최근 몇 년간 비트코인의 기술적, 경제적 특성이 재평가되면서 자신의 과거 발언이 틀렸음을 공개적으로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이라고 부르며 이를 전통적인 화폐 시스템의 대안으로서 또 다른 가치 저장 수단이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금이 수천 년간 인플레이션과 불확실성에 대한 헤지 수단이 되어온 것처럼 비트코인 역시 공급량이 제한되어 있고 특정 권력에 의해 좌지우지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금과 같은 특성을 지닌 자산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비트코인은 국경 없는 국제적 자산이기 때문에 특정 국가의 재정위기나 통화가치 하락으로부터 자산을 보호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이는 투자 포트폴리오의 편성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대부분의 자산이 거시경제 변수, 즉 금리나 통화량에 따라 움직이는 경향이 강해진 현대의 금융시장에서 비트코인은 이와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으로서 포트폴리오 전체의 변동성을 낮추고 리스크 대비 수익률을 높이는 핵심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즉 아이비아이티를 출시한 것은 이러한 자산군으로서의 가치를 제도권 금융이 공식적으로 인정한 역사적 사건입니다. 지금까지의 얘기를 종합하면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테이블과 같습니다. 그럼 최근 오 년간 블랙록이 출시한 대표적인 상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이 년에는 가상자산 자체는 아니지만 블록체인 기술을 개발하거나 채굴하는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인 iShares Blockchain and Tech 이티에프, ticker명 아이비엘씨를 출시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에는 ticker명이 아이비아이티인 iShares Bitcoin Trust와 ticker명이 이티에이치에이인 iShares Ethereum Trust라는 두 개의 가상자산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했습니다. 아이비아이티는 비트코인 현물을 직접 매입하여 코인베이스 프라임과 같은 수탁기관에 보관하고 이를 주식시장에 상장시켰습니다. 또한 이티에이치에이는 이더리움 현물 가격을 추정하는 이티에프입니다. 그리고 블랙록은 같은 해인 이천이십사 년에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발행하는 토큰화된 자산 펀드인 ticker명 비들, 비유아이디엘을 출시했습니다. 이 펀드는 백 퍼센트 현금이나 미국 국채, 환매 조건부 채권, 즉 repo 등으로 구성되어 가치가 일 달러로 고정됩니다. 이 자산 펀드는 실물자산, 즉 알더블유에이를 블록체인 위로 올리는 토큰화 기술을 적용한 상품으로 블랙록의 디지털 자산 전략 중 가장 혁신적인 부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래리 핑크의 인터뷰나 그가 이끄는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이 출시한 상품을 살펴보면 단순히 시대의 흐름에 맞춰 가상자산이나 블록체인 관련 상품을 몇 개 출시한 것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그가 걸어온 길과 블랙록의 성장한 과정을 살펴보면 사실 다른 차원의 투자 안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오늘 영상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 인사이트를 같이 나누시길 바랍니다. 래리 핑크의 투자 스타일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의 성장 과정과 실패담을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래리 핑크의 아버지는 동네에서 작은 신발 가게를 운영했습니다. 아버지가 운영하던 신발 가게는 경기 민감도가 높은 영세 자영업이었고 소비자 지갑이 닫히면 곧바로 매출이 줄어드는 업종이기 때문에 어린 래리 핑크는 자신도 모르게 경제 사이클을 타는 삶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는 아버지가 운영하던 신발 가게가 경기 변동에 민감하다는 점을 지켜보면서 리스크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어린 시절부터 체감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그는 월가에서 급부상하던 투자은행인 퍼스트 보스턴에 입사했습니다. 그는 정부 국채와 모기지 담보증권 엠비에스 분야에서 큰 성과를 냈으며 그런 능력을 인정받아 삼십 대 초반에 임원으로 승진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서른다섯 살의 래리 핑크는 당시 월가에서 가장 촉망받는 채권 및 엠비에스 전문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도 일생일대의 큰 실수를 하게 됩니다. 바로 금리 예측을 한순간 잘못하여 그 당시 약 일억 달러 규모의 손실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당시로서는 손실의 규모 자체도 심각했지만 더 큰 문제는 그가 리스크를 적절히 통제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의 헤지 수단을 마련하긴 했지만 금리 하락의 충격을 견디기에는 부족했습니다. 이에 따라 그가 십 년 동안 쌓아올린 명성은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이 일로 인해 그는 퍼스트 보스턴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런 쓰라린 경험을 통해 리스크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뼈저리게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그는 그 자신이 위험 관리를 잘 이해하고 있다는 인식 자체가 또 다른 큰 위험이 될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이를 두고 그가 창업한 블랙록의 경영 철학을 만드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고 회고했습니다. 래리 핑크가 퍼스트 보스턴을 떠난 후 이 년 후인 천구백팔십팔 년에 그는 퍼스트 보스턴의 동료 일곱 명과 함께 블랙록이란 자산운용사를 창업했습니다. 그의 경영 철학은 독특했습니다. 이미 쓰디쓴 실패를 경험했기 때문에 세계 최고 수준의 리스크 관리 플랫폼을 갖추는 것이 가장 큰 목표였습니다. 대부분의 자산운용사는 성과, 즉 수익률이 최고의 경영 전략이지만 래리 핑크는 오히려 리스크를 잘 관리하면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대원칙을 지켜나갔습니다. 그는 자산운용은 돈을 버는 일이 아니라 위험을 통제하는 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블랙록은 창업 초기부터 자체 리스크 분석 시스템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스템을 바로 알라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알라딘은 수백만 개의 자산을 초단위로 분석하고 전쟁이나 금리의 급변 같은 외부 충격 시나리오를 미리 시뮬레이션하여 손실 규모를 계산하는 플랫폼입니다. 이 리스크 분석 플랫폼의 신뢰도가 높아지면서 블랙록에 자산을 맡기는 기관들도 별도 사용료를 내고 알라딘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익률보다 안정성을 더 중시하는 각종 연기금이나 보험사 같은 장기 투자자들의 신뢰를 확보했습니다. 블랙록의 성공 비결은 높은 수익률이 아니라 리스크 관리 능력에 있습니다. 미국의 각종 경제 위기, 심지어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고객의 이탈 없이 블랙록의 위기관리 시스템은 더 큰 신뢰를 쌓았으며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에도 미국 정부가 문제가 있는 자산의 리스크 평가를 블랙록에 맡긴 것은 민간기업에 대한 최고 수준의 신뢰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블랙록은 창업 후 십 년 동안 다양한 엠앤에이와 기업 인수를 통해 꾸준히 규모를 확장했습니다. 이천구 년에는 메릴린치의 투자 운용 부분인 블랙록 솔루션스를 인수하면서 운용자산이 단숨에 두 배 이상 증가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블랙록은 십조 달러 이상의 자산을 운용하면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자산운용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미국 정부나 연기금, 국부펀드, 글로벌 은행들이 주요 고객입니다. 이는 단순한 성공이 아니라 리스크 관리 철학의 완전한 승리입니다. 이제 블랙록은 세계 최대 규모의 자산운용사이지만 사실 금융기술기업, 즉 핀테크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 등 글로벌 빅테크 기업을 포함해 전 세계 수백 개 기관이 알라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알라딘을 통한 기술 서비스 매출만 연간 약 십억 달러 이상으로 이는 시장의 등락과 무관하게 발생하는 안정적인 수익원이 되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정보 분석 능력입니다. 전 세계 수많은 기관이 알라딘을 사용한다는 것은 블랙록이 전 세계 자금 흐름의 거대한 데이터를 들여다볼 수 있는 위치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고객 데이터를 직접 이용하지는 않지만 시장 전체의 유동성 흐름과 리스크 요인을 누구보다 빠르고 거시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중추신경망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래리 핑크가 최근 선언한 비트코인의 수용 의지와 자산 토큰화는 기존의 보수적인 행보와 완전히 다른 전략으로 블랙록이 단순히 금융상품을 파는 공급자를 넘어 금융거래의 기본 인프라를 바꾸는 시장 설계자로 거듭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변화는 전통 금융과 디지털의 결합입니다. 비트코인을 독립된 자산군으로 인정한 것은 기존 금융 시스템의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 디지털 자산을 제도권으로 편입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블랙록이 출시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즉 아이비아이티와 이더리움 기반 토큰화 펀드인 비들로 실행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변화는 비용 절감과 속도의 혁명입니다. 토큰화의 핵심은 블록체인을 통해 중개자를 줄이고 결제 속도를 높여 블랙록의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즉 블랙록은 이제 투자의 대상뿐만 아니라 투자의 경로까지 장악하려는 매우 적극적인 시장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비트코인이나 블록체인을 더 이상 도박이나 거품으로 치부해서는 안 됩니다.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가 이를 인프라로 인정했다면 이는 거스를 수 없는 제도권의 흐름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맹목적인 믿음도 위험하지만 무조건적인 배척은 더 큰 기회비용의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둘째, 무엇이 토큰화되고 있는지에 주목해야 합니다. 단순히 가상자산 코인을 사는 것을 넘어 부동산, 채권, 금 같은 실제 가치를 지닌 자산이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되고 있는 알더블유에이, 즉 실물자산 토큰화 트렌드가 블랙록이 가리키는 진짜 미래입니다. 셋째, 변화의 파도에 올라타는 유연한 사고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알던 방식이 아니다라며 거부하기보다 돈의 이동 경로가 바뀌고 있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래리 핑크가 퍼스트 보스턴에서의 일억 달러 손실로부터 배운 것처럼 우리도 변화 앞에서 겸손하고 준비된 자세를 가지는 것이 현명합니다. 과거는 미래를 보는 거울이지만 과거 그대로 반복되지 않으므로 과거의 본질을 새롭게 성찰하고 그 핵심을 새로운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유연성을 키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만 기회가 열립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